에지삼 33장. 여와의 호 말씀이 내게 임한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함으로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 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이맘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이맘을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제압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그런 즉너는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가령, 내가 아기에게 이르기를 "아기나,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였다 하자.내가 그 아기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며,그 아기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내가 그의 피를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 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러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 즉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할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능이 살리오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않냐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수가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옷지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곳인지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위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공리를 스스로 믿고 제약을 해가면 그 모든 우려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죄인 제약으로 말미암아 곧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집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도당물을 돌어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 의윤례를 지켜 행하여 제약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몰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제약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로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과 너는 너희가 각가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로잡힌지 열두째 해. 열째 딸 다섯째 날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구성이 그 함락되었다하였는데 그 도망하는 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올 그때 내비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 이스라엘의 이 항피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즉 더욱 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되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 밖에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핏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들으며 피를 흘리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 너희가 칼을 믿어 가정한 일을 행하며 각이 요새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억이 될까 보냐하고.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항모지에 있는 자가 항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 뜨리고 들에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먹히게 하고 산성과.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내가 그 땅의 항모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항폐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지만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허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며 그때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 알리라 하라. 인자연의 민족이 다담 곁에서와 친분에서 너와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가깝고 그 형제와 더불어 알아요 이르기를 자 가서 여학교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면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말 말씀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이 응할이니 응할 때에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 에스겔 3 4장 여호와의 말씀이 되게 임하여 이르시대인자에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여께서 이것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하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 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대 양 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리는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양떼가 모든 장가 높은 맷뿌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양떼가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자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락거리가 되고 모든 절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모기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주여, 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자 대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양, 나를, 양이 흩어졌, 흩어졌으며, 그때는 찾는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것지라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니가에와그땅 모든 거주지에 먹이되 좋은 꿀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꿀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주 여와의 말씀이니라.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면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쌓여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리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주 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나의 양때 너희와 내가. 내, 양과 양 사이에 순양과 순염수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오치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오치하여 남은 물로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나의 말, 발로 밟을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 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여, 앞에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군, 내가 사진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끌로 바다 물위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양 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누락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 하리니, 그는 내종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나 여호와는 그들 의 하나님이 되고, 내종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나 여호와의 말이니라.내가 또 그들과 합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의 평안히 고하며 숲을 가운데서 잘 치라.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산 사방에서. 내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뜰을 따라 손악비를 내리되 복된 손악비를 내리리라 그러한 제 밤에 밭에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에 그 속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을 지라 내가 그들의 땅 멍에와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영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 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고주하리니 놀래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고 이스라엘 족속인 내 백성인 줄알리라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양고 내 초장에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여 할 말씀이니라. 에스겔삼피오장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내 얼굴을 세일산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세일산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내 손을 내 위에 펴서 내가 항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할지라 내가 내성읍들을무어뜨리며 내가 항폐하게 되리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아리라. 내가 옛날부터 하늘 풀고, 이스라엘 족속의 환란되고, 죄악이 마지막 때 칼의 위력에 그들을 넘겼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민사하노니, 내가 너에게 피를 만나게 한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피를 미워하지 아니하였은즉, 피가 너를 따르리라. 내가 제상이항무지와 폐허가 되게 하여, 그 위에 망리하는 자를 다 끊을지라. 내가 그 죽임 당한 자를 여러 산에 채우되 칼에 죽임 당한 자를 내 여러 맷뿌리와 맷뿌리와 골짜기와 모든 신에 엎드러지게 하고 너를 영원히 평폐하게 하여 내 성읍들이 다시는 거주하는 자가 없게 하리니, 내가 요인 줄을 너희가 아니라 내가 말하기를 이두 민족과 죽당은 두다 내고 있으며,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거기에 계셨느니라. 그러므로 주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들을 미워하여 노하며 질투한 대로 내가 내게 행하여 너를 심판할 때 그들이 나를 알게 하리라. 내가 이스라엘 산들을 가리켜 말하기라. 저 산들이 항폐하였으므로 우리에게 넘겨주어서 삼키게 되었다 하며 하여 욕하는 모든 말을 나의 여와가 들은 줄을 내가 알리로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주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온 땅이 즐거워할 때 내가 너를 항폐하게 하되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항폐하므로 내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항폐하게 하리라 세일사나 내가 너와 온 땅이 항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아니라 하셨다하라 에스겔 36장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들에게 예언하이르기를 이스라엘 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기를 아하 일정 높은 곳이 우리의 기업이 되었도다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너희를 형폐하게 하고 너희 사당을 삼켜 너희가 남의 이방인의 기업이 되게 하여 사람의 말거리와 백성의 비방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산들아 주여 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산들과 맷부리와 시내들과 골짜기들과 황폐한 사막들과 사방에 남아 있는 이방인의 노략거리와 조롱거리가 된 버린 성악들에게 주여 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냐 주여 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내 맹렬한 질투로 남아 있는 이방인과 이동운 땅을 쳐서 말하였느니 이는 그들이 심히 즐거워하는 마음과 멸시하는 심령으로 내 땅을 빼앗아 누략하여 자기 소유를 삼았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예언하되 그 산들과 맥불이들과 시내들과 골짜기들을 가나와 이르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질투 안에 내 분노를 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이방의 수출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게 맹사, 내가 맹사하였은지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이 자기들의 수치를 반드시 당하리라 그러나 너희 이스라엘 산들아 너희는 가지를 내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열매를 맺으리니 그들이 올 때가 가까이 이르렀으니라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을 너희 위에 많게 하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온족 속이라 그들을 성업들에게 거주하게 하며 빈 땅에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 위해 사랑과 진성을 많게 하되 그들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너희 전지대로 사람이 거주하게 하여 너희를 처음보다 낫게 되어 가리니 내가 여와인 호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사람을 너희 위에 다니게 하리니 그들은내 백성 이스라엘이라 그들은 너를 얻고 너는 그 기업이 되어 다시는 그들의 자식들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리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이 너에게 이르기를 너는 사람을 삼키는 자연내 나라 백성을 제거한 자라 하거니와 내가 다시는 사람을 삼키지 아니하며 다시는 내 나라 백성을 제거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또 너를 여러 민 나라에 수치를 듣지 아니하게 하며 만민의 비방을 다시 받지 아니하게 하며 내 나라 백성을 다시 넘어뜨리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이하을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한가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어져 흩으며 여러 나라에 헤쳤더니 그들이 이른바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껴놓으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를 희 위함이 아니오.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른 곳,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아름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사람, 여러 나라 사람이 아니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이 들어가서 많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새 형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윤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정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믿게 부리라 주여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수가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을 지어다 주여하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지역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의 사람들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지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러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 같이 되었고 항량하고 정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이 성덕과 주민이 있다. 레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여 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여 와가 말하였으니, 이르리라. 주여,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 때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들을 양 때, 고예루살렘이 정한 절개의 양물이 같이. 상패한 성읍은 사람의 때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